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사단 일기 포교사 정안 김경태입니다. 꽃피고 새가 오는 이 좋은 계절에 종법재단인 동국대학교 중강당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일기 포교사로서 인사를 드리게 되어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광주 향림사에서 고등학생 신분으로 어린이법회 선생으로 활동하다가 향림사 천운 스님의 권유로 처음 포교사와 연을 맺은 지 삼십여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저는 사십여 년 동안 어린이 청소년 포교와 군법당 포교를 하여왔고 팀장과 총괄팀장, 지역단 사무국장, 본단 홍보위원 수임도 맡아 봉사했으며 재적 사찰에서도 꾸준히 포교 및 사중 봉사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포교사단 광주 전남지역단 교정교화팀에 소속되어 소년원 포교활동을 주말에 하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삼십여 년 넘게 포교활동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일들은 견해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어려움은 이겨낼 수 있었지만 내 생각과 같지 않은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될 때 중도 하차에 대한 갈등이 참 많았습니다. 회의도 느끼고 하던 일도 잘 안 될 때 중간에 몇 번은 그만두려고 했지만 포교 활동을 이어갈 때 마음이 가장 편안해지고 하는 일도 잘 풀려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일기 포교사로서 여태까지 포교사단 행사하는 각종 연수와 프로그램에 항상 참석해왔듯 내년에도 후년에도 계속 동참할 것입니다. 여기 오신 동료 포교사와 후배, 후배 포교사님들과 같이 내년 후년뿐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일선 포교 현장에서 울고 웃는 모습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일기 포교사 정안 김경태입니다.